아, 근데 이번에 진짜 잘 나왔어요.
Now, let the world hear it. Shout his name!
근데 이 아머킹이 1대인지, 그러니까 2대인지 3대인지 몰라.
The Jet Black Villain returns to the ring!
봐야지 알아. 아, 근데 진짜 아머킹 멋있게 나왔다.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아.
Tekken 8. New challenger! Armor King!
근데 이게 좀 놀라웠어. 통발 카운터 시에 콤보 되는 거. 좀 놀라웠어, 저게.
I'll show you just how scary boxing can be.
근데 좋아 보이는 부분도 있다, 확실히. 몬스터 형님 안녕하세요. 와, 이것도 확정. 아, 근데 이거는 뭐, 살리는 기술이죠. 아, 근데 이것도 좋아 보인다. 확실히, 아머킹 굉장히 멋있게 나왔어, 이번에. 딱 봐도. 와. 스토리상 킹이랑 연관이 있다 보니까, 이게 둘 다 3대 킹일 수도 있어요. 2대가 아니라. 얌잡이죠? 아, 근데 파크 이후에 심리 좋아 보인다.
화려한 거 보소. 딱 봐도 더 인게이저 기술. 3타 이후에 신기술. 거기에서 아마 토네이도도 있을 거예요. 근데 맨어퍼2가 생겼다라는 건 굉장히 좋은 소식입니다. 와. 아, 근데 이거 진짜 멋있더라. 와, 마지막 승리 포즈 봐. 와, 이게 시즌2 DLC 캐릭이죠, 아머킹. 10월 14일 나옵니다. 코스튬도 멋있어. 네, 우리가 예상을 했죠. 이번에 아마 신규 캐릭터 공개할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진짜 딱 나오더라. 완전 신캐. 이거 보고도 놀랬어, 좀 많이. 약간 느낌이 크리스티 느낌도 살짝 나기도 하고. 나 처음에 카포에라인가 막 그 생각을 했다니까. 네, 느낌이 카포에라 느낌이 살짝 있어.
Za miaro zo, tsisy akitsitsitsy eto.
이야기죠. 얘는 많이 좋을 것 같아요. 완전 신캐다 보니까. 카포에라 느낌이야 살짝. 아, 그리고 시즌2 캐릭터 패스까지 1이랑 2 이렇게 됐죠. 보시면 low blow 카운터 시에 지금 보시면 low blow 카운터 시에 예전처럼 콤보가 되는 게 아니라 자세를 잡아요. 그 다음에 여기 자세에서 기술을 뭐 하단이 있을 테고 이것도 카운터였죠. 카운터 이후에 밟기 땅땅 그리고 강화 밟기 느낌으로 또 찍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이 low blow 카운터가 예전에는 콤보였는데 자세로 연결돼서 이득을 챙긴다는 거면 어쨌든 전작보단 좋은 건 아닌데 여기서 여러가지 기술이 있을 것 같아요. 뭐 잡기나 뭐 하단이냐 중단이냐 뭐 여러가지가 있겠죠. 카운터 이후에 강화 밟기까지.
그리고 가장 이번 작에서 특이한 점, 통발이 카운터 시에 이제 콤보가 됩니다. 원래 통발은 콤보가 된 적이 단 한 번도 없었어요. 철권 역사상. 통발 카운터 시에 카운터 시에 이렇게 콤보가 됩니다. 론다트 이후에 신기술이죠. 론다트 이후에 띄우고 다시 자세 잡고 2타 토네이도 그래서 2타 3타까지 신3단까지 신기술이에요. 지금 보시면 통발 이후에 콤보가 되는 게 굉장히 좋은 거예요. 통발 카운터, 이 기술 주력 기술입니다. 카운터 론다트 2타 올리고 자세 이후에 2타 토네이도, 그리고 3타까지 신기술이죠. 신3단 기상킥 여전히 이펙트가 터지면서 12딜캐 이후에 자세 보시고, 지금 보시면 좋은 점이 뭐냐면 기상킥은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에요. 근데 보면 12딜캐 이후에 여기서 강제 자세를 잡고 이 자세에서 잡기가 됐을 때 이 잡기가 안 풀릴 확률이 있습니다. 이건 차후에 나와봐야 할 것 같아요. 근데 저 자세에서 잡기가 있고 중단이 있고 하단이 있을 거라고 생각은 됩니다. 그래서 저 자세에서 다양한 셋업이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리고 상단 호민기 여전히 상단 호민기 여전히 이득이죠. 다리가 지금 보면 손이 이렇게 흔들리기 때문에. 그리고 왼어퍼. 여기서 재밌는 거는 얘도 기술 중에 버티는 기술이 생겼어요. 패링. 처음이에요. 시리즈 역사상 패링 생기고, 그 다음에 이 뿜었을 때 잡기가 안 풀리는 잡기입니다. 지금 보시면 패링 이후에 뿌리고 잡기가 카운터로 잡혔어요. 이건 안 풀린다는 얘기예요. 안 풀리는 잡기예요. 저걸 맞았을 때, 지금 스프레이를 맞았을 때는 이 잡기가 안 풀린다는 얘기입니다. 패링 이후에. 근데 패링 이후에 스프레이 말고 뭐 뿌리는 거 말고 다른 기술이 있을 수도 있어요. 앉았을 때 기상 2타, 지금 보시면 engager 생겼죠. 신기술. 그리고 레드, 전작이 레드죠. 이후에 잡기 여전히 안 풀립니다. 원래 전작에서도 레드가 맞으면 잡기가 안 풀렸어요. 이건 똑같죠? 근데 여기서 재밌는 건 뭐냐, 이 기술이에요. 이 기술을 주목해야 돼요. 이게 발동이 1타 맞으면 2타가 확정인데 중상으로 보입니다. 근데 이게 발동이 14일 수도 있어요. 13일 리는 없을 것 같고 14이면 14 딜캐가 생긴 겁니다. 얘는 15 띄우기가 있기 때문에 이게 발동을 봐야 될 것 같아요. 1타 맞고 2타 확정이다 engager. 발동이 13은 많이 좋아진 거예요. 예, 보통 14예요. 그래서 14 기술 생기지 않았을까. 그리고 전작처럼 뭐 강화 버전 레드였죠, 전작에. 저게 레이지, 그러니까 지금 보면 히트 스매시는 아니에요. 히트 강화 기술인 것 같아요. 히트 소비하는.
그리고 와, 이것도 큰 겁니다, 형님들. 왜 크냐? 이거 아시는 분들 계실지 모르겠지만 이게 확정이 아니었어요. 전작에서. 이게 확정이 아니었어요. 그리고 벽광도 아니었습니다. 확정도 아니었고 벽광도 아니었어요. 이거 확정도 아니었고 벽광도 아니었어요. 이거 보니까 딱 봐도 확정인데 벽광까지 돼요. 전작에선 이거 2타 맞아도 벽광이 아니었어요. 그래서 엄청나게 좋아진 거예요. 이거 맞으면 저 2타까지 확정이다 벽광. 그리고 벽 잡기가 이렇게 되면서 이 데미지가 어느 정도 달지는 모르겠어요. 그러면 이거 다음 상황에서 이건 그냥 잡았지만 뺑글이 이후에도 될 수도 있어서 저 잡기가 어느 정도 다는지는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론다트, 여기서 우리는 아는 것처럼 론다트 2타 또 중단도 있잖아요. 아마 론다트 맞고 중단도 확정에다가 이거는 뭐 찍고 사실 바닥에 찍히는 기술인데 이 기술이 주력기는 아닙니다. 그리고 1타 토네이도 암상고 여전히 있죠. 벽콤에서 가장 효율이 좋은 기술. 가장 놀라운 사실, 이 샤이닝이 이제 벽을 부십니다. 이게 굉장히 큰 거예요. 그리고 2타 토네이도 왼어퍼2 2타 토네이도 생겼고, 그리고 스매시. 굉장히 멋있죠? <clears throat> 그렇다는 얘기는 샤이닝이 월 브레이크가 된다라는 거예요. 이거 좀 놀랬어. 그러면 그렇다는 얘기는 뭐냐? 결론은 잘 생각해보세요. 뿌리는 거 다음에, 아니면 히트 강화 기술 뿌리는 거 다음에 이 샤이닝이 잡기가 안 풀리잖아. 그러면 벽에서 벽광이 되거나 월 브레이크가 된다라는 거야. 그러면 히트가 켜졌을 때 아니면 또는 뭐 여러가지 뿌리는 상황이 됐을 때 월 브레이크를 이용해서 이 잡기를 쓰면 잡기가 안 풀리기 때문에 이 기믹을 이용한 콤보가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중하단 이지선다가 충분히 강력한 요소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일어났을 때 짠손, 왼어퍼, 2타 신기술 토네이도 생기면서 뭐 그 다음 상황에서는 스매시기 때문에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지만 발동이 빨라 보이긴 해요. 중단에다가 발동이 빨라 보이고 굉장히 멋있네요. 그리고 샤이닝이 거리가 좀 있어 보입니다. 뭐 있던 기술 낙법 여전히 되고, 기상 오른손 다음에 레버를 팔로 올리면 불을 뿜었어요. 전작에서 또. 뭐 이게 보시면 불 뿜은 상태에서 어퍼 장자가 나갑니다. 똑같이 강화 버전이죠. 그리고 어퍼 장자 이후에 3타 때리고 신기술 3타에서 샤이니까지.
데미지가 꽤 세 보이죠? 지금 보면 뺑그리를 할 수 있는데 안 한 거예요. 근데 이게 중요한 거죠. 기상 오른손 카운터 시에 이 기상 오른손도 발동이 12입니다. 12예요. 굉장히 빨라요. 근데 이게 카운터 히트 시만 이렇게 됐어요. 전작에서도. 이번 작에도 아마 카운터 히트 시에만 이렇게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레벨 8로 올리면 똑같이 이렇게 될 거라고 보고, 여기서 어퍼 장적, 그리고 무릎, 그러니까 신삼단 이거 다음에 원잽 때리고 아마 딱 봐도 뺑그리가 되겠죠. 아니면 토네이도가 되거나. 그 다음에 와, 이거 봤을 때 형님들 잘 봤을 때 얘도 스텝이 있을 수도 있어. 왜냐면 지금 이게 히트 강화 기술 같아. 딱 봐도 히트 강화. 얘가 히트가 있는 것 같아. 내가 보기에. 그러니까 강화 기술이 있거나 히트 켜진 상태 같은데, 히트가 지금 보면 이펙트가 있잖아. 이게 히트가 켜져 있는 건데 이 상황에서 강화 기술 호밍기 맞히면 노멀로 맞춰도 이렇게 되고, 방금도 보시면 두 가지예요 버전이. 이거 잘 보셔야 돼요. 호밍기 노멀로 맞아도 지금 콤보 되는 것 같죠. 상단. 그리고 뒤로 빠지면서 이렇게 때리는 기술. 이것도 강하죠. 딱 봐도 히트 이펙트가 있죠. 와, 이것도 제가 보기에는 히트 강화 버전이에요. 딱 이펙트가 있으니까 히트 킨 상태에서 강화 버전에서 이게 히트를 소모하는 기술이지 않을까. 셋 다 이펙트보다는 이펙트일 수도 있고 히트 때 강화 버전 기술일 수도 있어요. 두 가지 중에 하나예요. 근데 이 왼어퍼가 맞아 2타까지 확정이 돌아가면서 딱 봐도 벽광이 될 것처럼 딱 보입니다. 1타 맞으면 2타 확정이다, 벽광. 그리고 이거는 파크니까 파크를 때리고 이것도 보시면 이펙트가 있어요. 살짝 히트 강화 버전일 것 같아요. 파크가 때리고 지금 불이 돌아있죠. 딱 봐도. 그리고 히트 켜져 있을 때 그 이펙트 맞히면 이거 밑으로 찍는다. 뭐 양잡 잡기 푼 모션. 그리고 파크를 때렸을 때 강제 자세를 잡고, 이 자세가 이번에 신자세예요. 그 다음에 이게 재밌는 게 아까 이 자세에서 잡기가 있었잖아요, 형님들. 우리 기억을 해봐봐. 아까 이 자세에서 우리가 아까 잡기가 있었어. 그 잡기가 안 풀릴 것 같아. 이 자세에서 중단 하단도 있는 것 같고, 이 자세에서 아까 잡기가 있었고 하단이 있었어. 근데 이번에 보면 중단 있죠. 1타 맞으면 2타 stunner. 이게 아마 딜캐가 없을 것 같아요. 딱 봐도. 막혀도 딜캐가 없고 맞히면 2타까지 확정.
하고 벽 탈출기, 벽 점프 이후에 자세 이후에 잡았을 때 이렇게 된다. 공중 잡기 하면 이렇게 된다. 그렇다는 얘기는 벽홈을 때려도 이렇게 잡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세를 잡고 벽홈을 때린 다음에, 그러니까 벽홈을 때리고 뱅글이나 토네이도 시킨 다음에 자세를 캔슬해서 잡으면 이 모션이 된다. 이런 얘기이기도 하죠. 콤보 활용도가 있어요. 그리고 6 오른손 왼손이 engage하면서 히트 대시까지 가능하다. 콤보로. 그리고 공창각 이후에 지금 보시면 하단으로 이용하는 콤보가 가능하다. 그리고 신 3단 이후에 벽홈. 딱 봐도 세 보이죠? 원래 있던 아래킥 하고 공창각 이후에 아래킥 2타로, 옛날에는 이게 날리기였어요. 근데 2타 이후에 신 3단 이후에 다시 가서 1타 토네이도 시키고 신 3단까지 신 2타네요. 재밌네 콤보. 그리고 땅땅 자세 잡고 무릎으로 토네이도 시키고 땅 땅 땅 3타. 단타 토네이도가 시키면 3타까지 콤보가 되겠죠. 그리고 이 기술 3엠발이 전작에서도 카운터 시의 콤보 기술이에요. 전작에서도 이게 카운터 시에. 그리고 3 오른손 막히고 딜케이는 있지만 카운터 시 지금처럼 콤보가 되고 아래킥으로 퍼올려서 콤보가 될 확률이 높습니다. 그리고 상단의 피가 있어요. 그리고 저 기술이 횡신을 좀 따라갑니다. 빵빵빵 밝기 여전히 있고 상단 가불기, 그리고 lariat 여전히 있고 왼어퍼 2타 신기술 왼어퍼 2타 딱 봐도 상단같이 보이죠? 막히고 딜캐가 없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2타 카운터 시에 중단 잡기까지 확정으로 들어간다. 연출로 보여줍니다. 좋아 보이긴 해요. 근데 문제는 왼어퍼 2타가 막혔을 때 어떻게 될지랑 왼어퍼 1타가 막히고 예전보다 마이너스가 심할 확률이 있어요. 왜냐면 얘는 왼어퍼 2타가 없는 캐릭이었기 때문에 이제 왼어퍼 2타가 생겨서 1타 막혔을 때 마이너스가 심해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기상어퍼 카운터 시에 공중에 뜨고, 그리고 나머지는 굉장히 멋있는 연출. 레이지 아츠죠. <clears throat> 이거 좀 멋있더라 근데. 예. 마지막에 이 연출까지 아마 킥만 이렇게 연출이 될 거야. 얘가 3대 아머킹일 확률도 있어요.
이렇게 해서 아머킹을 좀 알아봤는데 마지막 신캐리까지 지금 이번에 공개를 하면서 미아리조까지 공개를 하면서 나왔는데, 이렇게 아머킹을 분석을 해봤는데 아머킹이 전작이랑 좀 많이 달라졌고 자세가 있고 왼어퍼 2타가 생겼고 그리고 여러가지 통발이 좀 카운터시 콤보가 생기면서 여러가지가 좋아졌는데 저도 기대가 됩니다. 또 아머킹을 굉장히 잘했던 제이디셀 선수도 있기 때문에 나오면 바로 할 것 같은데 저 역시도 아머킹이 나오면 좀 교육방송을 하기 위해서 좀 준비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또 조만간 또 10월 14일날 또 나오니까 기대도 많이 해주시고 또 GURA TV도 기대 많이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GURA TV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또 부탁드릴게요. 형님들 가보겠습니다.